성도 여러분, 이월 십칠일 수요일 아침 묵상의 시간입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가정과 직장과 사역 위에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은 잠언 스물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잠언 구 장 십삼 절로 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어리석은 자의 실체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본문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련한 여인이 떠들며 어리석어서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자기 집 문에 앉으며 성읍 높은 곳에 있는 자리에 앉아서 자기 길을 바로 가는 행인들을 불러 이르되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또 지혜 없는 자에게 이르기를 도둑질한 물이 달고 몰래 먹는 떡이 맛이 있다 하는도다. 오직 그 어리석은 자는 죽은 자들이 거기 있는 것과 그의 객들이 스올 깊은 곳에 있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오늘은 잠언의 스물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리석은 자의 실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공자의 지란지교라는 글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착한 사람과 함께 있으면 마치 향기 그윽한 난초가 있는 방에 들어간 것과 같아서 그와 함께 오래 지내면 비록 그 향기는 맡을 수 없게 되지만 자연히 그에게 동화되어 착한 사람이 된다. 그러나 악한 사람과 같이 있으면 마치 악취가 풍기는 절인 어물을 파는 가게에 들어간 것과도 같아서 그와 함께 오래 지내면 비록 그 악취는 맡지 못하게 될지라도 그에게 동화되어 악한 사람이 된다라는 말입니다. 또 서진이라는 나라의 문신이었던 부현이란 인물이 편찬한 태자 소부잠에 이러한 구절이 등장합니다. 근주자적, 근묵자흑, 성화즉 향청, 형정즉 영직. 이 말을 해석하면 근주자적, 붉은색을 가까이 하는 사람은 붉은색으로 물들고, 근묵자흑, 검은 먹을 가까이 하는 사람은 검어진다. 성화즉 향청, 소리가 고르면 음향도 맑게 울리고, 형정즉 영직, 형상이 바르면 그림자도 곧아진다 라는 뜻입니다.
결국 이 말은 훌륭한 스승을 만나면 스승의 행실을 보고 따라 배움으로써 자연스럽게 스승을 닮게 되지만 나쁜 무리와 어울리다 보면 보고 듣는 것이 언제나 악하고 잘못된 것뿐이어서 자신도 모르게 잘못된 방향으로 나아가게 된다라는 것을 일깨워주는 고사성어입니다. 동서고금 어디를 막론하고 그 사람이 처한 환경의 중요성을 일깨우는 말은 다양하게 존재하는 것입니다. 교회라는 조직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사람과 사람이 만나는 공동체에서 관계를 통한 배움과 닮아감은 필연적으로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교회 안의 만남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교회에서의 만남에는 항상 기쁨이 있어야 합니다. 쉬지 않는 기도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모든 일에 감사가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로 십팔 절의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성도 여러분, 교회에서의 만남은 세상과는 달라야 합니다. 항상 기뻐하는 자에게 기쁨이 전염되는 것입니다. 쉬지 않고 기도하는 자에게 기도가 전염되는 것입니다. 범사에 감사하는 자에게 감사가 전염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의 선한 영향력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과연 우리 주변의 성도들과 가족과 이웃에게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바로 그 사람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이 말하는 어리석은 자의 실체는 과연 무엇일까요? 첫째로 어리석은 자는 아무것도 알지 못하면서 떠든다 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잠언 구 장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미련한 여인이 떠들며 어리석어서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성도 여러분, 빈수레가 요란하다는 말이 있습니다. 무언가 아는 척은 하고 싶은데 들어있는 것이 없다 보니 되는 대로 아무 말이나 막 하는 것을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력이나 능력도 모자라는 사람이 자신의 능력을 과장하며 허세를 부리게 되면 반드시 그것으로 인해 낭패를 보게 될 것입니다.
잠언 구 장 일 절로 육 절에 보면 지혜는 먼저 집을 견고하게 짓고 그리고 풍성한 잔치를 준비합니다. 잔치를 준비하며 지혜는 사람을 보내 잔치에 사람들을 초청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본문에서 어리석은 자는 지혜를 따라 하고자 하는 욕심은 있으나 능력이 없기에 아무런 준비도 없이 그저 나가서 떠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둘째로 어리석은 자는 지혜를 흉내내어 사람들을 자극하고 유혹하여 자기뿐만 아니라 사람들 모두를 결국 멸망으로 이끌어가게 된다는 것을 성경은 경고하는 것입니다. 이전의 지혜는 잔치를 준비하고 여종들을 보내 사람들을 초청했었습니다. 잠언 구 장 삼 절로 육 절의 말씀을 보면 지혜가 자기의 여종을 보내어 성중 높은 곳에서 불러 이르기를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또 지혜 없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는 와서 내 식물을 먹으며 내 혼합한 포도주를 마시고 어리석음을 버리고 생명을 얻으라. 명철의 길을 행하라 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본문에서 어리석은 자는 이런 지혜자를 비슷하게 흉내내어 사람을 미혹하고 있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잠언 구 장 십사 절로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자기 집 문에 앉으며 성읍 높은 곳에 있는 자리에 앉아서 자기 길을 바로 가는 행인들을 불러 이르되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또 지혜 없는 자에게 이르기를 도둑질한 물이 달고 몰래 먹는 떡이 맛이 있다 하는도다. 성도 여러분, 마치 짝퉁을 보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지혜자와 어리석은 자의 결말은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 지혜자의 길은 생명을 얻고 명철의 길을 행한다고 하지만 어리석은 자의 결말은 죽음과 멸망의 심판이 그곳에 있다고 말씀합니다. 잠언 구 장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오직 그 어리석은 자는 죽은 자들이 거기 있는 것과 그의 객들이 스올 깊은 곳에 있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시온의 성도님들 모두는 어리석은 자의 헛된 소란함과 거짓 흉내냄으로 인한 유혹을 이기시고 참된 지혜의 옷을 입고 하나님을 대면하여 존귀함을 입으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무지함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우리의 거짓됨이 예수를 죽였음을 이 시간 고백하며 회개합니다. 우리를 참된 지혜의 길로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알고 거룩하고 정결한 삶을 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의와 생명의 길을 걸어가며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우리 시온의 모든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Singing songs of high praise, we are coming to you, dancing before your throne.